안녕하십니까. 김재경 전 의원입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 씨가 경상국립대학교 병원 응급의학과 레지던트에 임용 지원했답니다. 병원 측에 의하면 십칠 일 면접을 거쳐서 십팔 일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대학이 소재한 경남 진주에서 사선 국회의원을 지냈고 육 년간 이 대학교 총동문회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당연히 시민과 동문들의 반응과 정서를 살피지 않을 수 없었고 언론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공론화의 과정도 열심히 지켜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조민 씨의 임용을 반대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 지난해 팔월 부산대학교는 조민 씨에 대해서 어전원 입학 취소 예정 처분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 이십 일부터 청문 절차를 거쳐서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인데, 조 씨의 레지던트 지원 자격은 소급해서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나아가서 부산대 입학이 취소가 되면 후속적으로 의사 면허 박탈이 이어질 것이라서 그럴 경우에 경상대학병원이 무면허 진료 등의 민형사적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을 겁니다. 현재로서는 서류 위조 부정입학이라는 부정적 인식이 워낙 높아서 학생과 동료 의사, 병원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거부감을 불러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보입니다. 또한 알려진 바로는 타 대학병원에서 이런 여러 사정이 참작이 돼서 이미 불합격 처분을 받은 바 있다고 하니까 이것 또한 참작할 중대한 사유입니다. 조민 씨의 입학은 경상국립대학교로서는 자랑거리가 아닌 불명예로 각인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된다면 시민과 대학 구성원이라든지 동문들의 상처와 피해를 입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공정과 정의는 눈을 가린 정의의 여신처럼 비정한 가치입니다. 동정의 의미에서 큰 대의를 잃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병원은 이러한 여러 사정을 감안해서 조민에 대해서 불합격 결정을 해주기 바라며, 불합격 결정 시까지 저는 병원 정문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겠습니다.